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시월 다섯째 주 주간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부터는 어린이집과 유치원의 입소 입학을 한 곳에서 신청할 수 있게 됩니다. 교육부는 다음 달 일 일부터 유보통합 포털을 개통한다고 밝혔습니다. 기존에는 어린이집은 아이사랑 사이트에서, 유치원은 처음 학교로 사이트에서 별도로 이루어졌는데, 지난해 십이월 정부 조직법 개정으로 영유아 보육교육 중앙관리체계가 교육부로 일원화됨에 따라 이원화된 신청을 통합하기 위해 시스템이 구축됐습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 엘에이치는 임대주택 청약을 할 때 제출해야 할 서류를 대폭 줄여주는 마이마이 서비스를 이십팔 일부터 본격 도입한다고 밝혔습니다. 마이마이 서비스는 임대주택을 신청할 때 기관별로 서류를 발급받으러 다닐 필요 없이 본인 정보 제공 요구서 제출만으로 필요 서류 제출을 끝낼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철도와 항공, 버스와 개인형 이동장치를 앱 하나로 검색해 예약하고 결제하는 서비스가 본격 시행됩니다. 국토교통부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는 이 같은 내용을 핵심으로 하는 전국 통합교통서비스 케이엠에이에이에스를 본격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한국도로공사가 여러 운송사의 정보를 통합하고 민간 플랫폼 사업자인 슈퍼무브가 이 정보를 활용할 수 있도록 모바일 앱을 개발했습니다. 오늘부터 아이폰 이용자도 통화 중 녹음이 가능해졌습니다. 애플은 현지 시간 이십팔 일 통화 녹음 기능이 포함된 인공지능 시스템 애플 인텔리전스를 배포했습니다. 통화 중 녹음을 시작하면 상대방에게 녹음 사실이 알려지고 통화가 끝나면 내용을 요약해주는 기능도 지원합니다. 한국어 버전은 내년 사월쯤에야 활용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기존 퇴직연금 상품을 다른 금융사로 옮길 수 있는 퇴직연금 실물 이전 서비스가 이달 말 시작됩니다.
지금까지 퇴직연금 계좌를 다른 사업자로 이전하려면 기존 상품의 해지에 따른 비용과 펀드 환매 후 재매수 과정에서 금융시장 상황 변화로 손실이 발생할 수 있는데, 앞으로는 기존 상품을 매도하지 않아도 갈아탈 수 있어 가입자가 부담하는 손실이 최소화됩니다. 저출생 극복을 위한 탄생응원 서울 프로젝트 시즌투가 시작됩니다. 내년 일월 일일 이후 혼인신고를 한 부부 중 중위소득 백오십 퍼센트 이하 이만 가구에게는 최대 백만 원씩을 살림비로 지원합니다. 사진 촬영이나 드레스 대여, 메이크업을 뜻하는 스드메나 신혼살림 구입에도 쓸 수 있습니다. 아이 입히고 먹일 분유와 기저귀 값도 만만치 않은데요. 필수 육아용품을 최대 반값에 살 수 있는 쇼핑몰도 만듭니다. 신혼부부들에게 장기 전세 주택을 싸게 공급하고 아이 낳으면 더 오래 살게 할 뿐만 아니라 그 집을 싸게 구입할 수 있게 하는 미리내 집 사업에는 더욱 집중될 것으로 보입니다. 국내에서 판매되는 아웃도어 워킹화가 제품마다 내구성 차이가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한국소비자원에 따르면 아웃도어 워킹화의 핵심 성능인 기능성의 제품별 차이가 있어 구매 시 사용 목적에 맞는 제품 선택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소비자원은 올해 출시된 워킹화 가운데 소비자가 많이 사용하는 상위 여덟 개 브랜드의 십만 원대 제품 여덟 종을 골라 조사했는데요. 네파와 케이투 제품이 기능성 전 항목에서 고르게 양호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소비자원은 워킹화는 사용 용도에 맞게 선택해야 하고 발이 오후에 더 팽창하기 때문에 오전보다 오후에 신어보고 고르는 것이 좋다며 신었을 때 손끝에 영 점 오에서 일 센티미터 여유 공간이 있는 사이즈를 선택하라고 권고했습니다. 아웃도어 워킹화의 품질과 안전성을 시험한 정보는 소비자이십사 홈페이지를 통해 제공합니다. 애플은 애플 인텔리전스가 포함된 아이폰 운영체제 아이오에스 십팔 점 일을 배포하고 이 기능이 탑재된 아이패드와 맥용 소프트웨어 버전을 함께 출시했습니다. 수많은 이메일을 일일이 확인할 필요 없이 에이아이가 시급한 이메일을 확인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사진이 기억나지 않을 때는 사진 속 내용을 설명할 수 있게 검색이 강화된 기능 등이 보여집니다. 이날 함께 공개된 일체형 데스크톱 아이맥은 엠포라는 자체 개발한 최신 시스템 온칩이 적용됐습니다.
엠 포 아이맥은 엠 원 아이맥보다 일상 작업은 최대 일 점 칠 배, 사진 편집과 게임 등 고사양 작업은 최대 이 점 일 배 빠르게 처리한다고 애플은 설명했습니다. 현대차가 수소전기차 콘셉트카인 이니시움을 공개했습니다. 이니시움은 주행 가능 거리 육백오십 킬로미터, 최대 백오십 킬로와트의 모터 출력을 갖췄으며 야외 활동 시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기능을 탑재하고 구에어백 시스템과 측면 차체 구조 등을 강화해 안전 성능도 높였습니다. 체내 근육량이 일 킬로그램 증가하면 치매 위험이 남성은 삼십 퍼센트, 여성은 사십일 퍼센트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반면 체지방이 일 킬로그램 늘어날 경우 치매 위험이 최대 오십삼 퍼센트 높아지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서울대병원 융합의학과와 가정의학과 연구팀은 국민건강보험공단 빅데이터를 토대로 국내 성인 천삼백이십여만 명의 체성분 변화와 치매 위험의 상관관계를 분석한 결과 이러한 사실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경향은 나이나 성별, 기존 체중, 체중 변화 정도와 관계없이 모든 사람에게서 일관되게 나타났다고 연구팀은 전했습니다. 서해선과 장항선, 평택선 등 서해안 권역 철도 세 개 노선이 내일 동시에 개통합니다. 장항선은 천안에서 익산을 잇는 연장 백오십사 점 사 킬로미터의 노선으로 단계적으로 복선 전철화되고 있으며 이번에 신창에서 홍성 간 삼십육 점 사 킬로미터 구간이 추가로 복선화됐습니다. 평택선은 이번에 안중에서 숙성 구 점 사 킬로미터 구간이 새로 건설돼 전체 구간 이십이 점 팔 킬로미터가 전철화됐습니다. 주말인 모레 이공이사 제이티비씨 서울마라톤 대회가 열리면서 서울 곳곳에서 교통 통제가 이루어집니다. 서울경찰청은 제이티비씨와 서울시가 주최하는 이번 행사와 관련해 서울 상암 월드컵 공원에서 올림픽 공원까지 순차적으로 교통을 통제한다고 밝혔습니다. 교통이 통제되는 대회 구간은 상암동부터 양화대교, 여의도, 마포대교, 세종대로, 천호대교, 올림픽공원까지입니다. 이번 행사에는 국내외 엘리트 선수 백여 명을 포함해 풀코스 일만 오천 명, 십 킬로미터 코스 이만 명 등 삼만 오천 명이 참가합니다.
네, 지금까지 시월 다섯째 주 주간 뉴스였습니다. 행복한 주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